네, 안녕하세요. 차파구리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또 4월 영상으로 요즘 뭐 딱히 그렇게 할인을 특히 이제 BMW가 세게 가는 차종들이었기 때문에 브랜드별로 영상을 올리진 않고 이렇게 4월에 꼭 사야 되는 차종들, 눈여겨봐야 될 차종들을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. 일단 뭐 지난달 보니까 벤츠가 BMW를 제쳤다고 이렇게 뉴스가 기사가 나왔더라고요. 예, 진짜 제쳤을까요? 예, 한 달만, 3월 한 달간만 조금 몇 대 차이도 안 나 보니까 BMW 6,300대, 벤츠는 6,700대, 한 400대 정도 차이인데 여기 왜 그러냐면 BMW 재고가 없어. 예, 얘네는 재고 남아돌아. E클래스 지금 1,000만 원 넘게 할인하잖아요. 5 시리즈는 지금 막 600, 700 할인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아마 재고가 많이 빠져가지고 없어서 못 산 거지. 예, 실제로 아직 선호도는 이쪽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올해는 특히 이제 벤츠가 많이 작년 이후로 <laughs> 많이 브랜드 타격을 입어서 그런지 선호도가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문의도 벤츠는 거의 없고, 예, BMW가 있는데 얘네가 할인도 약하고 재고가 없기 때문에 3월에는 반짝 벤츠가 1등을 했는데 큰 의미 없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땐 지금 BMW 확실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볼까요? 예, 이번 달에 눈여겨봐야 될 차종들 그냥 이거 사면 돼요. 320i M 850만원 할인입니다. 비슷하죠? 예, 꾸준하게 한 800만원대 할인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뭐 지금 사도 나쁜 타이밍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일 많이 기다리시는 520i BMW 750만원 할인. 지금 재고가 많이 빠졌고 지금 베이스 기준인데 M으로 보여드릴까요? M 패키지는 또 똑같이 750만원 할인. 스마트 할부 썼을 때 기준이고 저희는 다 750만원 할인이 근데 뭐 예전같이 1000만원, 뭐 950만원 할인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. 재고가 많이 부족해요. 왜냐면 E클래스를 안 사. E클래스 지금 남아 도는데도 사람들이 다 5 시리즈를 산단 말이에요. E클래스 E200 아방가르드는 옵션이 너무 많이 딸리잖아. 그래서 520i 너무 많이 사셔서 지금 E클래스에 비해서 재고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 지금 수준에서 보통 집 앞에 가면 650 아니야? 600 아니야? 500이야? <laughs> 근데 저희는 스마트 할부 기준 750만 원까지 해드릴 수 있는 곳이 있다. 근데 언제 막힐지 모른다. 이유는 물어보지 마세요. 예. 자, X4 205i M 프로 이제 X4는 단종이 되죠. 그래서 1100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. 이거 구형입니다. 구형. X3는 지금 100만 원 할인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가성비로는 괜찮다. 1100만 원 할인, 7100 정도 되네요. 그래서 X4 구형 할인이 크다. X3는 뭐 재고도 없고 할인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신형으로. 그리고 iX3M이 이거는 1850만 원 할인하고 있는데 이게 보조금이 안 나와서 뭐 기준이 바뀌었잖아요. 인증 기준이. 그래서 보조금이 안 나오는 만큼 할인에 넣어준다고 봐주시면 됩니다. 1850만 원 할인인데 일부 차종만, 일부 색상만 있고 이것도 거의 끝날 것 같아요.
벤츠 가볼까? 벤츠 뭐 살만한 차종은 요건데 1200만 원 할인. 제가 지난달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차량가가 한 100만 원 정도 올랐잖아요. 그래서 지난달에 샀어야 돼. 원래는 지난달에 뭐 거의 1300까지 갔었는데 차량가 오르기 전이니까 지난달에 사신 분이 제일 싸게 사신 거고 지금 1200만 원 할인을 하고 있는데 520i 패키지 700만 원 할인일 바에 나는 이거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셔도 좋지만 재고는 많아요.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A3가 아우디가 이번에 좋아. 이번 달에 아우디가 A3 같은 거 950만 원 할인하면 이거 역대 최대 할인이거든요. 950 할인이면 20% 넘어가는 할인이잖아. 이 차량가도 작은 차에 950만 원 할인. 이거는 살만하지 않아요? 3,300에. 이거는 1 시리즈 A클래스에 비해 옵션이나 이런 것도 훨씬 더 좋고 신형이고 이 급에서는 1 시리즈 A클래스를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A3를 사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. 나도 사고 싶네 이거는. 그리고 Q3는 뭐 티구안 가격에 지금 아우디 왜 이래. 1,050만 원 할인이에요. 가솔린. 요것도 뭐 소형 SUV 워낙 많은 분들이 찾기 때문에 이거 4천이면 소렌토 가격 아니야? <laughs> 1,050만 원 할인. 티구안 가격에 Q3를 살 수 있다는 거. 아우디 세게 가네 이번 달. 예, A6는 솔직히 거의 2천만 원 가까이 지금 프리미엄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예, 너무 구형 아니야? <laughs> 거의 20%, 25% 정도 할인이에요. 지금 24%, 5% 정도 할인인데 30% 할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쨌든 30% 어쨌든 나 모르겠어. A6는 나는 30% 할인하면 살래. 근데 뭐 나는 6,100만 원. 근데 왜냐면 5 시리즈 신형 E클래스가 다 차량가가 올랐기 때문에 이건 또 45 TFSI잖아요. 프리미엄. 6,100이면 가성비는 있는데 너무 구형 아니야? 나온 지 8년 넘었잖아. <laughs> 어쨌든 알아서 판단하시고 이번 달에 뭐 지난달부터 그랬죠. 이트론이 이게 어디서 나온 차길래 8천만 원 할인이지? 중고차 아니래요. 예. 근데 참고로 22년식이래요. 22년식, 23년식 막 있는 것 같아. 언제적 차야 지금? 예. 이건 평택 에디션도 아니고 무슨 에디션이야? <laughs> 어쨌든 8천만 원 할인하는 차가 있다는데 타이칸, 예, 타이칸하고 좀 비벼볼 만한가? 그래도 1억 2천에 RS 이트론이면 간지는 나겠다. 예. 약간 모르는 차야. 컨셉카처럼 <laughs> 간지는 나는데 8천만 원 할인? 몇 년식인지는 예, 궁금해하지 마세요. 어쨌든 좀 삭혀둔 거, 묵혀둔 게 8천만 원 할인이다. 나는 나 이트론 살려고 했었는데 타이칸은 너무 비싸고 하신 분들은 괜찮다. 그래서 찍어드리면 이건 무조건 사 찍어드릴게요. 근데 520i는 뭐 동네 뭐 둘러보세요. 다른 매장 둘러보셔도 이 할인은 없습니다. 저희 쪽에서도 이 할인은 예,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고. 그리고 또 찍어드리면 E 클래스 1200, 요거 별론가? 네, 별로예요. 나는 이거 두 개는 진짜 사셔도 될 것 같아. 신형이니까. A3는 신형이고 E급에선 제일 신형으로 나온 모델이고, 그리고 Q3도 4,100인데? 4,100인데 안 사? 1,058일인데 안 사? 예, 요거 두 개 찍어도 아우디는 Q3, A3, 그리고 예, 타이칸, 예, 타이칸에 비벼볼 만한 거, 예, 요 정도 찍어드릴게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차가 많이 작년에 비해서 많이 안 팔리고 있는 추세고, 금리가 아직까지도 높고, 그리고 벤츠가 죽을 쓰고 있기 때문에 BMW가 굳이 할인을 달릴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 가격대에서 지금은 그 달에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 달에서 제일 싼 차 싼 곳을 찾는 게 문제일 것 같아요. 그 달에 안에서 막 예전처럼 다음 달에 1,000만 원 갈 것 같아요. 예전에는 막 재고가 막 쌓였으니까 좀 기다려보세요. 제가 이런 말씀 드렸다면 지금 BMW 상황은 재고가 쌓이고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당장 두세 달 안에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 안에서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린 저희 채널은 멤버십 운영을 하고 있는데 당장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가입하시고 멤버십 채널, 예, 온부 채팅방으로 들어오셔서 단톡방으로 들어오시면 여기서 제가 못 드리는 말씀을 더 드릴 수 있으니까, 그리고 1대1 상담이 바로 연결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, 차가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가입하시는 게 좋고, 이거 한 달에 3,000원인가 그래요. 그리고 당장 난 차가 필요 없다 그러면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, 구독은 하세요. 예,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보시면 대충 수입차의 흐름을 알게 되실 겁니다. 예, 그래서 싸게 사는 게 중요하니까 우리는 무조건 싸게 사야 되니까, 예, 눈탱이 맞으면 안 되니까, 예, 꾸준하게 공부를 하시면 싸게 살 수 있다, 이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까지 차파구리 4월에 걍 이거 사면 된다. 4월에 제가 찍어드린 차종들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